김주혁의 현대시 백선 묶어 읽기, 이번 시간은 유치환의 생명의 서를 함께 하겠습니다. 저는 먹는 것을 굉장히 <laughs> 좋아합니다. 그런데 대학생 때 이틀 동안 굶은 적이 있습니다. 다이어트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요. 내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살아도 되나? 이런 느낌이 들어서 그 영향을 주었던 시가 바로 유치환의 생명의 서입니다. 계획한 대로 다 실천이 되지도 않고 또 막 명분 없이 술을 마시고 그 다음에 막 피곤해하고 또 공부도 제대로 다 안 하고 있고 대학생다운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지도 않고 그 어려운 학비를 받아가지고 내가 지금 이렇게 살아도 되나 하는 것에 대해서 반성이 되면서 아, 나를 좀 더 가혹한 상황에서 몰아붙여가지고 좀 다시 시작하는 각오로 좀 새 출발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상징적으로 이틀 동안 굶은 적이 있었습니다. 굶고 나니까 정말 정신이 좀 약간 또렷해지고 생각이 명료해지고 이랬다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는데, 그렇게 다시는 있을 수 없는 먹을 것을 이틀 동안이나 끊었던 데 영향을 줬던 <laughs> 유치환의 생명의 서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생명의 서 유치환. 나의 지식이 독한 회의를 구하지 못하고 내 또한 삶의 애증을 다 짐지지 못하여 병든 나무처럼 생명이 부대낄 때 저 머나먼 아라비아의 사막으로 나는 가자. 거기는 한 번 뜬 백일이 불사신같이 장렬하고 일체가 모래 속에 사멸한 영겁의 허적에 오직 알라의 신만이 밤마다 고민하고 방황하는 열사의 끝. 그 열렬한 고독 가운데 옷자락을 나부끼고 호울로 서면 운명처럼 반드시 나와 대면케 될지니 하여 나란 나의 생명이란 그 원시의 본연한 자태를 다시 배우지 못하거든 차라리 나는 어느 사구에 회한 없는 백골을 쪼이리라.
이 시를 지은 유치환 시인은 생명파라고 불릴 정도로 지향하는 것이 생명이었습니다. 생명이라는 것은 목숨이 붙어 있는 것을 다 생명이라고 그러진 않죠. 우리가 생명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려면 삶의 생동감도 있어야 되고 그것을 실천하려는 강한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유치환 시인은 거의 모든 시가 강한 의지가 드러나 있습니다. 생명이라는 시어도 유치환 시인의 시에는 자주 발견이 되지요.
그러니까 생명이 있다는 것은 무엇인가를 이루려는 강한 의지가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생명이다 라고 유치환 시인은 생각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럴 때 생명의 서라는 것은 서장이다, 시작이다 이런 뜻의 제목입니다. 생명을 다룬 내용 중에서 상징적인 시작이 될 만한 시다, 그런 뜻이죠. 그러면 어떤 것이 생명이 없는 상태냐? 그러면 첫 번째 연이 나와 있죠. 나의 지식이 독한 회의를 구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내가 지식을 쌓는다고 쌓았는데 뭔가 회의감이 생길 때 그것에서 벗어나게 해주진 못한다는 거죠. 예전에 TV에서 어떤 철학자가 독일 유학까지 갔다 와가지고 유명한 철학자가 하신 말씀이 생각납니다. 내가 그렇게 오랫동안 철학을 했는데 정작 내 자식이 사춘기 고민이 있었는데 그 고민을 해결하지 못해서 굉장히 낙담하고 무력감이 빠진 적이 있었다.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 철학으로 유명한 독일 유학까지 그렇게 오래, 오래 다녀오고 나서 공부를 참 많이 했는데 그 내가 쌓았던 지식이 내 자식의 고민 하나 들어주지 못하면 이게 무슨 지식인가 이런 생각할 수 있겠죠. 또 약간 웃기는 얘기이긴 한데요. 외국에 가가지고 전자공학 박사를 받아온 사람이 고향 집에 갔는데 어머니께서 아버마 여기 밥솥이 고장 나가지고 안 작동이 안 되는데 좀 고쳐봐라 그랬더니 어머니 저 이런 거 못해요 그랬더니 아이고 그렇게 돈 들여가지고 <laughs> 미국 가서 공부해가지고 박사를 받았는데 밥솥 하나 못 고쳐 그래 이렇게 말했다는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식이라는 게 활용이 안 되면 지식으로서 쓸모가 없는 거지요. 그런 지식 말고도 우리가 이제 꼭 뭐 어디 상급 학교에 가서 뭔가 배우는 거 말고도 뭔가 느끼고 경험하고 그래서 얻게 되는 그 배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배움의 결과는 인간이 뭔가를 고뇌하게 될 때 그 고뇌를 해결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인생의 본질이라는 게 뭔가? 삶을 이렇게 살아도 되나? 앞으로 무엇을 지향하며 살아야 되나에 대한 답을 내놓지 못하는 배움, 지식은 그 자체로 무용, 쓸모가 없다는 뜻입니다. 내 삶이 애증을 짐지지 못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만들지 말라. 미워하는 사람을 만들지 말라. 사랑하는 사람은 못 만나서 괴롭고 미워하는 사람은 자꾸 만나서 괴롭나니 <laughs> 이런 얘기가 있는데, 아, 사랑, 증오 이런 것 하나를 내가 조절하지 못하다니. 정말 애정을 가질 일에 내가 애정을 가져야 되는데 쓸데없는 일에 애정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닌지, 또 내가 한 인간을 향한 애정도 정말 순수하다고 할 수 있는지, 내가 쓸데없는 일에 증오의 마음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지, 꼭 그렇게 할 필요 없는 것까지도 미워하고 있는 것 아닌지, 이런 느낌이 들 때는 그것이 뭔가 생명이 부대끼는 느낌이라는 거예요. 살아있다는 느낌을 가질 수가 없다는 거지요.
우리가 다른 생명체하고 다른 인간이라고 할 수 있느냐, 그런 것에 대해서 흔들릴 때, 그래서 병든 나무와 같은 상태다, 이렇게 일연에서 자기를 비유했죠. 아, 그렇다면 저 머나먼 아라비아의 사막으로 나는 가자, 그렇게 했어요. 가자라는 것이 되게 누구한테 남에게 권유할 때 하는 어조인데 자기한테 사용하면 오히려 더 강한 의지를 드러내는 장치가 되죠. 나는 가야겠다, 이런 의미하고 비슷하게 나는 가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면 그 머나먼 아라비아의 사막이라는 게 굉장히 유복한 환경이냐? 그렇지 않죠. 제가 아까 앞에서 자기 삶을 반성할 때 방 안에서 나가지 않고 이틀 동안 굶은 적이 있다고 그랬는데, 의도적으로 자기를 좀 더 가혹한 상황에 내몰고, 그래 아무것도 없었던 그 시점에서 다시 시작하자, 그런 기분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찾게 된 곳이 역설적으로 생명이 없는 곳에서 출발하게 됐다는 거죠. 진정한 생명이라는 것은 정말 처음부터 생명을 다시 시작하자는 마음이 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생명이 없었던 곳에서 막 시작되는 그 지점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라비아의 사막은 생명이 없는 불모의 땅, 가장 가혹한 상황의 상징적인 장치라고 할 수 있지요. 나는 의도적으로 그런 데 갈 거야. 거기는 모래 속에 모든 것이 다 사멸했어. 오랫동안 영원히 허무와 적막, 허적만 있는 그런 곳이고, 그런데 그곳에서는 밤마다 고민하고 방황하고 그런다는 거죠. 그 고민이나 방황이 안 좋은 것이 아니라 생명을 찾기 위한 고뇌 번민이지요. 그것을 하다 보면 그 열렬한 고독 가운데 서게 되면, 그렇다면 나는 진정한 나를 만나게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연에서 병든 나무처럼 생명이 부대끼는 나는 성찰해야 될 대상인 나고, 마지막에 사면에 나오는 나, 나는 다시 말하면 나의 생명이고, 또 다른 말로 하면 원시 본연의 자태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정말 내 본 모습, 생명을 지닌 실천 의지가 있는 그런 모습을 되찾게 된다면 그 고민의 결과가 생기는 거죠. 고독의 보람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못 찾으면 어떻게 할 겁니까? 차라리 나는 어느 사구에 후회, 회한이 없는 백골을 쪼이리라. 우리가 뭔가 대단한 각오를 하게 될 때 나 그거 못하면 거기서 뼈를 묻을 거야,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죠. 나 살아서 돌아오지 않을 거야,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내가 찾고자 하는 어떤 것을 얻지 못한다면 나는 살아서 돌아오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면서 그 시는 끝을 맺고 있습니다. 이 시는 생명 본질에 대한 그런 의지를 표명한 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고독, 고민, 방황 이런 것이 없애야 좋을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것은 어떻게 생각하면 젊은 날에만 부여된 특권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고독, 고민, 방황을 통해서 시련도 만나고 그 과정 속에서 진정하게 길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자주자주 번민하는 고뇌의 시간, 고독의 시간을 갖는 거 어떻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김주혁이었습니다.